북한이 남한을 향해 비핵화라는 개소리는 집어치우는 것이 좋다고 말했다. 계속 무섭게 변할 것이라고도 말했다. 권정근 북한 외무성 미국 담당 국장은 남측이 최근 북미 대화를 조속하게 재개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한 것과 관련 비핵화라는 개소리는 집어치우는 것이 좋다고 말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은 13일 전했다. 권 국장은 조미 북미 사이의 문제, 더욱이 핵 문제에 있어서 논할 신분도 안 되고 끼울 틈도 없는 남조선 당국이 조미 대화의 재개를 운운하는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를 치는데 참 어이없다며 우리는 2년 전과도 많이 변했고 지금도 변하고 있으며 계속 무섭게 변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전날 외교부 당국자는 정부는 북미 대화의 조속한 재개와 남북관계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것이라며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노력은 계속돼야 한다고 말했다.